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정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권피디입니다.
예, 일월입니다.
네. 네.
일월인데 저희가 또 나이를 한 살 더 먹었잖아요.
아, 네.
아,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네.
이십삼 년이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십사 년이라니.
그러니까.
아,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네. 네.
음, 음,
젊을 때는 그렇게 시간이 빨리 안 지나갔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고 결혼하니까 특히 애들이 커가니까 자연스럽게 시간이 좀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그리고 이십사 년에는 정말 안 좋은 일들이 많았어요. 특히 금리가 오르면서 경기도 굉장히 많이 안 좋아지고 다 불황이었어요.
다 어렵습니다.
어, 저, 네, 저희 자동차 업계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십사 년에는 좀 괜찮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네. 그렇죠.
어, 저희도 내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어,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이십사 년 첫 번째로 어, 좋은 소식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 그렇죠.
오늘은 이십사 년 일월달 기아차 할인 금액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장기 렌트 리스로 했을 때 최저가는 얼마인지, 그 다음에 얼마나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네네네. 네.
자, 지금 기아차 하면 굉장히 핫한 차량이 있잖아요.
네, 신형 카니발 하이브리드죠.
음,
신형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지금 출고 기간이 무려 십이 개월 이상이 지금 걸린다고 나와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기다리는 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십사 년에 새롭게 발주하면 이십오 년이 돼서야 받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또 그럼 연식도 바뀔 텐데. 그러면 또 차, 그렇죠.
그럼 금액도 오르고, 네.
그러면 할인, 할인을 해준다 그래도 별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의미가 없습니다. 네.
네. 근데 저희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할인 금액 더불어 빠른 출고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네. 그리고 카니발 하이브리드 하면 또 연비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 기사를 보시면 어, 주유 한 번에 천 킬로미터까지 간다.
음. 아이, 구라치지 마요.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조금 오버이긴 하는데 지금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공인 연비가 십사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음. 맞아요. 공인연비가 십사 킬로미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기사들 보면 뭐 십오, 십육 킬로미터도 얘기하고 최대 십구 킬로미터도 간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면 천 킬로미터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실연비가?
그렇죠.
아, 근데 십구 킬로미터까지는 너무 오버고, 실질적으로 봤을 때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만약에 공인연비가 십사 정도 나온다.
예. 그러니까 네. 음. 네네.
그럼 운전해보면 한 십오, 십육 요 정도?
음.
이 정도가 현실적인 연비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장기 렌트 리스 각종 상담 문의는 유튜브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카카오톡 채팅, 전화상담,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밴드 카카오 채널을 가입하시면 최신 프로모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장기 렌트 리스는 뭐다? 모토 다이렉트. 자, 그러면 기아차, 어, 할인이 얼마인지, 장기 렌트 리스로 했을 때 최저가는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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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그럼 먼저 케이 파이브부터 말씀드릴 텐데, 일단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할인 금액이 무려 이백에서 삼백 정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이백에서 삼백 정도 할인 받는다. 네.
네, 그리고 할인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장기렌트 리스를 이용하시면 되시는데, 일단은 장기렌트 리스를 이용하셨을 때 삼십육 개월을 동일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연 일만 킬로미터고 선납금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셨을 때 장기렌트 이십육만 오천 원, 이십팔만 사천 원, 삼십이만 육천 원, 리스는 이십삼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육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리스는 보시면 어, 자동차세 별도로 내셔야 되고 보험도 따로 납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내시는 금액은 장기 렌트가 더 저렴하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
케이팔 하이브리드 말씀드릴 텐데 케이팔 하이브리드는 할인 금액이 삼백에서 한 사백 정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음.
요 할인 금액을 받으시고 어, 장기렌트 리스 삼십육 개월 선납금 삼십 퍼센트 넣으셨을 때 장기렌트는 삼십만 사천 원, 삼십이만 육천 원, 리스는 이십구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삼십사만 팔천 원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네네.
셀토스, 어, 기아 자동차 하면 이제 에스유브이가 인기가 많잖아요.
음. 네.
셀토스는, 어, 할인이 이백에서 삼백 정도 들어가고요. 장기렌트 리스 삼십육 개월씩 이용하시고, 어, 선납금 삼십 퍼센트 넣었을 때 장기렌트 이십일만 이천 원, 이십삼만 천 원, 이십삼만 육천 원, 리스는 십육만 사천 원, 십팔만 천 원, 십구만 천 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인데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지금 출고 기간이 무려 육 개월에서 칠 개월이거든요.
네.
저희 쪽에서 계약을 하시면 일주일이면 차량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음. 네.
할인 금액도 이백에서 삼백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렌트 리스 삼십육 개월씩 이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선납금 삼십 퍼센트를 넣었을 때 장기렌트는 이십사만 사천 원, 이십팔만 이천 원, 리스는 이십이만 육천 원, 이십육만 원 이렇게 되십니다. 어, 이제 문제의 차량입니다.
네. 네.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게 왜 문제가 있나요?
작년에 십일 개월에서 십이 개월이에요, 출고 기간이.
어. 아, 출고 기간이 오래 걸려서.
네, 카니발과 다를 게 없어요.
네.
근데 저희 쪽으로 계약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다 일주일 이내에 차량을 받았습니다.
음. 맞아요. 이거 빨리 출고가 됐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할인도 받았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일단 할인 금액 같은 경우는 무려 삼백에서 사백 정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음. 오, 많이 받아볼 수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사백, 할인을 삼백에서 사백 정도 받으시고 장기렌트 리스 삼십육 개월 선납금 삼십 퍼센트를 넣었을 때 장기렌트 이십칠만 이천 원, 이십칠만 삼천 원, 리스는 이십팔만 오천 원, 이십팔만 구천 원.
음. 음.
지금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장기렌트가 훨씬 더 저렴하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리스 같은 경우에는 월 납입금도 지금 보면 더 비싸고, 그 다음에 리스 같은 경우에 여기에 자동차 보험료, 자동차세까지 별도로 또 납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굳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어, 리스로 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고객님들이 기다렸던 차량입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량이거든요.
네네.
이것도 할인 가능합니다.
요것도 할인이 된다고요?
네, 한 이, 네, 맞습니다.
새로 나온 차인데?
이백에서 삼백 정도 할인이 가능하시고 장기렌트 리스 삼십육 개월 선납금 삼십 퍼센트를 넣으면 장기렌트는 이십팔만 구천 원, 삼십이만 천 원, 리스는 이십육만 이천 원, 이십팔만 사천 원, 이십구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음, 음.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십이 개월 이상 걸린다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요거를 지금 빨리 받아볼 수 있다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
빠른 출고 가능한 리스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몇 군데만 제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린다면 요 렌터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색상은 흰색, 메탈 이런 식으로, 또 옵션 같은 경우도 뭐 클러스터, 컨비니언스, 드라이브와이즈 이렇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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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천이백만 원에서 사천사백만 원 가량의 차량이지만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할인을 받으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가능하시고, 음.
음.
요거 같은 경우는 빠른 출고가 가능한 차량이거든요.
네네네.
또 다른 렌터카 같은 경우도 뭐 시그니처 등급이 있고 옵션은 드라이브 와이즈, 시그니처다 보니까 차량가는 조금 높거든요.
음. 네네.
어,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노블레스, 그다음에 화이트, 이런 식으로 지금 모든 렌터카 업체에서는 발주를 미리 좀 해놓은 차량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음. 네. 네네.
그 차량들을 이용하시면 빠른 출고 가능하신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카니발 하이브리드 할인도 받으시고 최저가로 이용할 수 있고 또 빠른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고 나시면 바로 저희 쪽에 연락 주시고 사전 예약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십사 년 일월 기아차 프로모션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